안녕하세요. 원소기호의 푸디입니다. 제가 오늘 리뷰해볼 차량은 티라노입니다. 리뷰가 좀 늦은 감이 없잖아 있는데 이미 샀으니 빠르게 리뷰해보도록 하죠. 스펙은 빠르게 짚고 넘어갈게요. 일단 백기사와 동급이고 카오스와는 비슷비슷하다고 하네요. 그럼 간단하게 스펙을 알아보았으니 이제 이 차량을 타면서 제가 느낀 점들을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처음으로 달려본 맵은 해적 로비 절벽의 전투입니다. 제가 이 맵을 달린 이유는 연속적인 커브가 많이 있어서 인코스를 팔 수 있는 부분이 많아서입니다. 그럼 주행 감상하시죠. 제가 이 카트를 처음에 타봤을 때는 드립감이 진짜 다른 유튜버의 말대로 처음 느껴보는 드립감이었습니다. 이 점은 유저들이 쉽게 접근하지 못하니까 마이너스 요소가 될 수 있겠네요. 이런 단점이 있어도 적응만 하시면 뒤에 장점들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그것은 바로 인코스죠. 벽에 박을 것 같으면서도 안 박는 게 저에게 잠시나마 짜릿함을 주었네요. 제가 반복 코너 부분을 지나갈 때 느낀 점은 다른 카트보다 휙휙 도는데 뭔가 무거운 느낌이 나더라고요.
아, 이제 타임 어택도 했겠다. 멀티 게임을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랭킹전을 달려보는데 성능이 다른 차량보다 훨씬 좋아서 치고 나가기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또 게이지 충전량이 800대로 높아서 사고 회복이 빠른 것도 장점이었습니다. 또 이 카트가 몸싸움도 좋아서 상대방한테 밀리지 않고 버티는 점도 장점으로 꼽아볼 수도 있겠습니다. 하지만 이 카트가 D라이더 카트여서 작은 편이기 때문에 막기는 힘들고 상대방이 막는 걸 방어하는 용도로 쓰기 좋겠네요. 그럼 마지막으로 프로메튬님을 인터뷰하고 이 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이 카트를 처음 타봤을 때 어떤 느낌이었나요?
드리프트감이 겁나 신기했습니다.